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아침에 상담하시던 고객분 중에 10년 전에 집을 안 산 것에 대해서 엄청난 후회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 한 번쯤은 꼭 보셨을 텐데요. 빚지는 거 죽기보다 싫어해서 본인 현금으로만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사시는 분들이 계시죠. 상담자분 친구분들은 10년 전에 결혼하면서 대출을 잔뜩 끼고 집을 사서 벌써 다 갚고 훨씬 더 좋은 아파트로 이사가는 것들을 보면서 엄청 후회하셨다고 해요. 그 당시에도 주변 지인들도 대출 껴서 아파트 사라, 나중에 집값 오르면 이자 낸 것도 전부 보상받는다고 하셨다는데 빚지는 게 죽기보다 싫어서 전세로 가셨다고 합니다. 10년 후인 지금도 전세로 살고 계시는 거죠. 더 늦기 전에 내 집 장만을 꼭 해야겠다고 서두르겠다고 하십니다. 좋은 집 사셔서 걱정 덜고 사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중화동입니다. 강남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7호선인 지하철 상봉역은 도보로 약 7분 거리, 중화역은 도보 5분 정도 걸립니다. 경춘선, 경의중앙선, 청량리 구리방향 쪽으로 출퇴근하기에도 좋고요. 의정부 노원 방향으로 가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코스트코 홈플러스, 엔터식스, 태릉시장, CGV, 농협 하나로마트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고 거주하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장안중학교, 중화고등학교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된 다세대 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해당 층수는 반지층이고요. 대지 지분은 26.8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8.11평, 전용 면적 40.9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2.37평, 연화조 평슬라브 구조이고 건폐율은 60%, 용적률 200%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86년 10월 24일입니다. 임대 내역은 방 2개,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구조로 되어 있고 현재는 공실입니다. 공시지가 7,090만원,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취득세 1.1%이고요. 전세로 진행한다면 8,900만원까지, 월세는 보증금 1,000만원에서 2,000만원, 40에서 50 정도 보시면 됩니다. 매매 가격은 1억 5천이고요. 현재 내부는 공실이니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PD.
예.
들어와. 밖에 겁나 더워, 그지? 어때? 집?
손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손 많이 봐야 되겠다, 야.
일단은 뭐 샤시나 이런 거는 안 돼 있어. 아예. 여기 안방이거든. 근데 안방도 뭐 칠은 해놔진 것 같은데 도배나 이런 것도 새로 다 하셨네. 근데 샤시는 안 바꾸면 겨울에 난방비가 어마무시하게 나올 거야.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안방. 여기가 거실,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 그 다음에 여기가 작은 방인 것 같아. 여기가 작은 방. 보일러실. 보일러는 지금 간지 한 4년 됐다. 2020년 3월 달에 갈으셨네. 여기가 주방. 여기가 냉장고 자리. 아, 싱크대 이거 오랜만이지 이런 거. 너무 올드하지 않니? <laughs> 반갑다 야, 아주 올드해서. 화장실. 세탁기는 이쪽에다가 놓을 건가 봐. 방 두 개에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거실이 좀 작고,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올라가는 턱이 계단이 두 개여서 아마 무릎이 아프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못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뭐 금액대는 김 PD 생각은 어때?
네? 뭐 제 생각이 뭐 중요합니까?
조금 비싸다, 그지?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